에이씨! 아, 가진 자만 더 갖는 이런 세상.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참으로 원통하도다. 그렇지, 그렇지.
흐름이 바뀌었다고.
이제는 젊은 피가 나서야 될 차례. Warding하자, warding. 오! 닭장수. 나한테 닭 한 마리 먹여줬어요. 맛있네요.
자, 빨랑 가자.
Warding, warding, warding. 아, 사라진다. 나는 그냥 딜 넣을걸 이거. 딜 넣었으면 최소 한 명은 잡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게 좀 아쉬운 점 한 가지. 근데 사람이라는 게 아쉬운 점 한 가지씩은 다 있어. 사람이라는 게 아쉬운 점 한 가지씩은 다 있어. 이거 잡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았다. 이거 잡았다. 타워 데미지가 왜 이렇게 안 들어가지? 아이템인가? 다들 모여야 합니다. 다들 모여야 합니다.
못 따라잡을걸?
지금 저 같은 경우엔 계속 모여 있습니다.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눈치 못 채게 하는 정치가 꿀잼이지. 꿀정치. 좋아.
준비됐어.
됐다. 아! 안 돼. 어차피 가봤자 못 잡아. 질리언 궁이 있어서. 오케이, 오케이.
먹자!
오케이! 이 정도면 밥 가득 먹였다, 진짜.
첨벙 첨벙.
오케이, good!
더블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피즈의 initiating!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솔직히 물고기라는 종족의 한계를 생각하면 이건 진짜 잘했어. 이 정도면 정말 잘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피즈가 개구리라고? 이게 어떻게 개구리야. 물고기지. 개구리가 이렇게 귀가 어떻게 길어?
육지다.
이게 귀가 아닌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롱뇽인가?
적 더블 킬.
좋아. 근데 무슨 상관은 없지. 이건 솔직히 수족관 30년 경력 수족관으로 운용한 아저씨도 이거는 몰라.
내가 먼저 갈 거지롱.
이거는 몰라. 단양에 있는 제 친구가 지금 매운탕집에서 일하고 있는데 걔도 몰라.
헤엄쳐 갈까나?
이건 진짜 걔도 몰라. 그러니까 그런 걸로 싸우지 마. 어차피 아무도 모르는 일이야.
안 무셔.
가자.
신기한 거 보여줄까?
좋아. 오. 궁 써라. 오케이! 궁까지 뺐다. Good! 저런 멍청한 질리언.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트린다미어랑 마스터이 두 명이 손잡고 걸어오니까 어? 굉장히 굉장히 좀 포스 있고 막을 수 없다는 생각이 드네.
남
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트린이랑 마이가 너무 세. 이 친구가 지금 와, 셀만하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정글인데 13kill을 먹었단 말이야? 진짜 셀만하네. 이거는 내가 봤을 때는 미끼 뿌리기 이거 이씨 이거 없이는 못 이기겠다 마이는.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내가 먼저 갈 거지롱.
그럼 이렇게 하자. 전체 채팅으로 적의 심리를 흐려지게 만들자. 심기를 불편하게 해가지고. 어?
준비됐어.
하지마? 하지 말까?
안 무셔.
거기 앞에 우리 팀 마이님 거기 앞에 레오나. 아, 아니 하지마 하지마.
못 따라잡을걸.
이건 솔직히 안 돼. 이건 도망가야 된다. 이건 마스터인 솔직히 1대1로 못 이겨. 쟤는 도망가야 돼.
육지다.
오케이, 집에 가자. 집에 가서 아이템이라도 잘 구비를 해. 쓸데없이 큰 지팡이 이거 사야지. 아, 와! 오메! 마스터이 세상에 운이 너무 좋았어. 마스터이가. 저 친구 운이 너무 좋았어. 어? 대학가론 여기 다 썼다 마스터이. <laughs> 미안합니다.
첨벙 첨벙.
미안합니다. 내가 이거 괜한 소리를 냈네. 죄송합니다.
오케이. 좋아. 자, 궁극기 탈피의 분노하지마. 이러면 오히려 궁극기가 풀리죠. 궁 풀릴 때까지 가만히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오케이! Good! 그거야! 드디어 빈틈을 보이는구만. 빈틈을 보여. 빈틈을 보이는구만. 나는 적이 보이는 빈틈을 한 번도 놓쳐본 적이 없는 유저.
따라잡을걸.
다들 아실 거예요. 이거는 아마 마우스를 잡던 손 혹은 키보드를 잡던 손을 놓고 아마 인정한다고 고개를 끄덕이시거나 박수를 치실 겁니다.
갈 거지롱.
여러분들이. 되게 일로 와야 돼. 오기 전에 먹어야 돼. 이 두 명 다 쌈 싸 먹을 수 있어 오면. 오케이. 마스터이 온다. 마스터이 조심. 야, 피오라 잘해.
처치했습니다.
피오라 저 친구 상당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그래도 궁극기 좋았어. 그렇지.
적에게 당했습니다.
재간둥이를 못 쓴 게 조금 비통하긴 하지만 이 정도는 괜찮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잘했어, 잘했어. 재간둥이를 썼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치? 그건 우리가 딱 고쳐야 될 점 한 가지다. 그 점만 고치자, 그 점만. 좋아. 자, 용까지 가지고 오고요. 이러면 계속 스노우볼 굴러갑니다. 스노우볼 굴러갑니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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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좋아. 존야가 지금 나왔어요. 이제는 제가 봤을 때는 더 좋은 무빙을 보여줄 수가 있을 때예요. 왜냐면 존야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존야가 나온 이상 제가 이제 두려워해야 될 건 없습니다. 아, 있습니다. 제 자신. 제 자신을 지배하지 못하면
육지다.
저를 제어할 수가 없어요. 저는 그 정도로 지금 매우 강합니다.
헤엄쳐 갈까나?
오! 나를 먹으세요 하면서 바로 배를 들이밀면서 태어났네.
신기한
좋아. 이걸 잡아야 돼. 아니 이거 뭐야. 빠지고. 트린다미어가 나의 위에 있습니다. 아! 어색해진 저와 베인 서로 웃어줍니다. 어색한 미소. 오케이.
준비됐어.
좋습니다. 좋아 좋아.
자, 빨랑 가자.
오케이 good.
신기한 거
오케이! 낚시 성공! 안녕!
곧 재생성됩니다.
<laughs>
적에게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좀 경솔했네요. 항상 낚시를 성공하고 그 자리에서 빨리 벗어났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경솔했네요, 제가. 아깝다, 아까워. 날 가져 해물형님 감사합니다.
못 따라잡을걸?
고고고 다시 가자. 에휴휴휴님 감사합니다. 아까 근데 아지를 못 잡았나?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첨벙 첨벙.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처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빨랑 가자.
어이없어서. 어이없는 웃음.
안 무셔.
좋아. 힘내자! 어? 야, 근데 피즈 하길 진짜 다행이다. 어?
헤엄쳐 갈 거다.
피즈 아니었으면 이 정도 말리면 아무것도 못해. 피즈라서 그나마 다 자를 수 있어. 트린다미어 말고 솔직히 다 잘라요, 제가. 지금.
준비됐어.
피즈라서 진짜 다행이에요. 다 잘라요, 저. 트린다미어 말고. 마스터도 이겨, 내가. 기회가 안 주어져서 그렇지. 진짜라니까? 못 믿겠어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못 믿겠어서 그래? 18레벨? 나래도 좀 믿기는 힘들긴 하겠다. 저 정도면.
내가 먼저 갈 거지롱.
에라이 요놈아. 이 자식이 진짜. 아!
육지다.
아!
적이 학살 중입니다.
스킬 많이 썼다. 5개 눌렀다. 5개. 스킬이 4개인데 5개 눌렀으면 한 코 더 돌았는데 그 정도면 뭐, 그 정도면 일 많이 했다 볼 수 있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그렇구나. 막을 수 있어. 힘을 내. 서로를 믿어. 자기 자신을 믿고 서로를 믿어. 서로를 믿어. 넌 도망가고 넌 딜 넣고. 그렇지. 앞구르기는 안 되지. 그렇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도망가고 힐 조금 채우고 다시 딜. 그렇지, 그렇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잡을 수 있어. 마스터이 죽여. 마스터이, 마스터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요.
패배.
네, 패배했습니다. 네, 패배했습니다. 아, 딜량 좀 볼까요? 딜량. 네, 딜량 좀 보겠습니다. 현재 딜량은 18,736으로서 사실상 뭐 그다지 뭐 나쁜 딜은 아니네요, 사실. 딜량을 미드 라이너로서 충분히 그래도 1인분 정도는 해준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친구 다 착하던데 팀워크 한 번씩 줍시다. 다 착한 친구들이던데. 아, 수고하셨습니다. 다들 잘하셨는데 너무 아쉽네요. 다음에 또 만나면 우리 꼭 이겨요. 그거 꼬꼬댁 좀 작작 써라. 그 소리만 들으면 피가 솟아불어. 님이 먹은 치킨의 영혼들이 님을 괴롭히는 거예요. 치킨 그만 먹어요. 빠생. 좋았다.